자, 두 번째 강의가 아니라 세 번째 강의죠. 세 번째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이 아까 두 번째 강의 끝낼 때 말을 잘못했어요. 어, 두 번째 강의 어, 에서 뵙겠습니다라고 얘기했는데 세 번째 강의입니다. 자, 이렇게 벽과 바닥을 만드셨으면 우리가 그 다음으로 할 거는 바로 물건을 배치하는 거죠. 우리 물건 배치하는 거, 우리 망치 모양 클릭하시고 한국말로 번역하신 다음에 맵 메이커에서 편집 누르셔서 다시 이렇게 이 공사를 할 수 있는 창을 띄웁니다. 자, 띄우신 다음에 또 영어로 돼 있잖아요. 이거를 한국말로 바꿔주세요. 우리 파란 색깔에 대시고 바꿔주셔야 됩니다. 자, 바꿨으면은 맨 왼쪽 위에 사물이 있고 타일 효과가 있고 벽 및 바닥이 있죠. 우리가 저번 강의 때 선생님이 설명했던 거는 이 벽 및 바닥 이거였어요. 어, 그거 말고 이제 우리는 맨 왼쪽에 있는 사물을 클릭하실 거고요. 사물을 클릭한 다음에 맨 오른쪽에서 더 많은 개체를 클릭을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물건들을 방에다가 알아서 적절하게 배치하시면 돼요. 이건 내가 정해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공간을 어떻게 꾸밀 것인지, 그리고 이 건물이 무슨 건물인지에 따라서 이제 그 목적이 달라지겠죠. 예를 들어 선생님은 피씨방을 이거를 좀 피씨방으로 꾸미고 싶어요. 그러면 나는 이제 어떤 걸 찾으면 될까? 우리 컴퓨터나 컴퓨터 책상과 관련된 것들을 좀 찾아보면 되겠죠. 여기 컴퓨터 모니터가 있네요. 그리고 사이버펑크 데스크라고 해서 뭔가 사이버스러운 책상들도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책상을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 색깔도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구십 도도 이렇게 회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각자 원하시는 모양으로 하신 다음에 선택을 하고 여기에다가 이제 적절하게 배치를 해주시면 돼요. 선생님이 여기를 컴퓨터실로 쓰기로 했어요. 그러면은 컴퓨터를 여기에 두 대 정도 선생님이 설치를 하고, 그 다음에 또, 또 이제 책상뿐만 아니라 의자도 배치를 해야겠죠. 여기서 이제 의자들을 찾는 거예요. 어, 의자는 앞부분을 보고 있으면 안 되니까 돌려서 뒤를 바라볼 수 있게 이렇게 선택을 하고 여기다 이렇게 배치를 해주고요. 여기도 이렇게 배치를 하고, 그 다음에 또 사물을 클릭한 다음에 어, 컴퓨터 모니터도 있어야겠네요. 모니터 클릭하시고 색깔을 이번에 좀 바꿔볼까? 하얀색으로 바꾸고 선택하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컴퓨터까지 집어넣은 다음에 저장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원하시는 사물들을 배치를 해주세요. 어, 나 중간에 화분도 있었으면 좋겠어. 화분 같은 거 이렇게 어, 또 중간중간에 화분 같은 것도 조금 꾸며주시고, 첫 번째 방을 이제 우리가 컴퓨터 방으로 꾸몄으면 두 번째 방은 뭘로 꾸밀까 좀 생각해가지고, 아, 좀 쉴 수 있는 데도 있으면 좋을 것 같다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뭘 찾냐면은 침대를 찾으면 좋겠죠. 여기서 이렇게 찾는 게 힘들면은 여기서 검색을 하시면 되는데, 문제는 한글은 안 된다는 거예요. 영어로, 영어로 치셔야 됩니다.
베드가 안 나오네요. 음. 어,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침대가 없으면은 가구에 들어가셔서 한번 찾아보면 될 것 같고, 침대를 좀 까는 게 좀 그렇다면은 아니면 안락한 소파 같은 거를 설치해도 될 것 같아요. 좀 쉴 수 있는 이런 안락 의자 같은 것들, 어, 색깔을 검정색으로 한번 해서 여기다가 소파도 좀 배치를 하고, 그 다음에 돌려서도 배치를 이렇게 해줍니다. 아이들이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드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수영장으로 만들었으면 좋을 것 같아. 그래서 아까 우리가 물로 깔아봤잖아요. 그러면 이제 삼을 클릭하시고 뭔가 수영과 관련된 것들 또 찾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워터라고 쳐야 될까요? 워터 안 나오네요. 풀 안 나오네요. 음. 어, 분수대 뭐 이런 것도 설치를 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. 물과 관련된 거니까. 그래서 이렇게. 그래서 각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물건들을 좀 배치를 해 주시고, 어, 그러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물건을 배치할 때 중요한 거는 우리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물건을 배치를 할 수 있다고 했죠. 어, 이거는 다음 시간 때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